자, 오늘 일단은 여러분들 또 한 번 추가가 된 게 있습니다. 연말 행진 스킨 삼 종 출시. 사실상 이 쿠키런 킹덤 고인물이라면은 모름지기 무지개 큐브는 굉장히 많이 쌓여있기 마련이거든요. 여러분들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도 십만 개가 있기 때문에 오늘 확률 일 퍼센트짜리 이 삼 종을 모두 얻어버리는 아주 개같은 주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. 그렇다면 바로 Let's get it. 아, 여러분들 바로 주작해지. 왜 그래? 어, 바로 나오잖아.
아니야.
자, 또 겨울이 됐다고 감자랑 고구마 그냥 야무지게 구워주는구나. 데브시스터즈가 겨울이라고 감자랑 고구마 야무지게 구워주고 있어요. 어, 아, 여기가 롯데리아인지 어? 뭔지 모르겠어. 감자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<laughs> 데브 형님들, 저도 시작하자마자 맛은 봐야죠. 억까를 당하더라도 맛만 보고, 일단 맛을 보고 억까를 당하고 싶습니다. 데브 형님들 제발. 아, 아니 진짜 롯데리아인데?
안 돼.
아니 롯데리아 감자튀김인데? 이거 맥도날드 감자튀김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아니 아니 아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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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아니 아니. 데브시스터즈 이번에 작정한 거 아니야 여러분들? 원래 데브시스터즈가 뿌릴 거 없으면 무지개 큐브를 그렇게 뿌려대거든요. 그래서 데브시스터즈 입장에서는 김대리, 요즘 스킨이 너무 많이 안 나오는 것 같지 않아? 박 과장님, 저희 스킨은 돈 안 돼서 안 만들기로 했잖아요. 이런 마인드라서 스킨을 원래 잘 출시를 안 하거든 원래. 근데 이게 오랜만에 출시했다고 이거 무지개 큐브 박살내려고 이게 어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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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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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clears throat> 심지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킨을 무지개 결정 상점에서 뽑을 수도 없어 심지어. 와, 야 이거 진짜 너무 아니 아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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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이거 진짜 이거 말이 안 되는데? 아 지금 채팅창에서 콩콩님 저는 사만 개 쓰고 다 뽑았습니다. 콩콩님 저도 삼만 개 쓰고 다 뽑았어요. 근데 난 지금 만 개를 썼는데 지금 코빼기도 오! 그렇지! 드디어 나왔다. 자, 오늘 진짜 갓 출시한 뜨끈뜨끈한 삼십 분 전에 출시한 바로 이 스킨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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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현위를 수놓은 불빛 스타더스트 쿠키가 이렇게 새롭게 출시했습니다. 나이스! 아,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번 컨셉이 그거잖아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홀리데이 익스프레스잖아. 익스프레스 하면 생각나는 게 뭐야? 열차. 열차 하면 우리 사장님이네. 어, 아 그래서 얘네들이 나오는 거구나. 아, 어, 난 스페셜인 줄 알았는데 에픽 스킨이 나오고 있네. 이런 개자식.
멍치맨!
다른 건 몰라도 우리 차장님이랑 그 에일리언 도넛은 무조건 먹어주긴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. 제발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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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갑자기 옛날 생각도 나네요 여러분들. 어? 아, 근데 얘네는 필요가 없는데. <laughs>
퍼레이드를 시작할게.
옛날 생각나는 게 뭔지 알아? 그 옛날에 그 한복 스킨, 한복 스킨 마구마구 나왔을 때 있잖아요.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딱 하나가 안 나와서 무지개 큐브 그때만 한 오만 개 썼던 것 같은데. 어. 아, 근데 이러지 말자 진짜. 데브야 제발, 제발 이러지 말아줘 제발. 어? 차장님이 지금 열차 운행 중이라 못 온다고요? 개소리 하지 마. 지금이다! 아. 아니 삼만 개 하나 먹었으면 나 진짜 오늘 구만 개 쓰는 거냐? 야 오늘 조졌다 진짜. 어? 야 데브시스터즈가 이번에 무지개 큐브 많은 사람들 이거 다 털어내려고. 어 제발 이번에 중복만 아니어라 제발. 지금이니! 파란색 별만 안 떠오르면 돼. 파란색 별만 제발. 그렇!
뿌뿌, 잠시 검표 시간이 있겠습니다.
와 진짜 개귀엽다. 이거 뭐냐? <laughs> 아 근데 여러분들 지금 주작주작 할 게 아니야. 이게 마지막 남은 하나가 일단은 일 퍼센트들을 뚫어야 되는데 일 퍼센트들 사이에서 노란색 별이 떠오르는 삼분의 일의 확률. 와. 자 일단은 우리 귀염둥이 밀키웨이맛 쿠키 뽑았어요. 노란색 이제. 어? 어 뭐야? 설마 파란색, 빨간색, 그 다음엔 노란색? 아 초록색이구나. 초록색 가자. 초록색. 아! 오! 와! <laughs> 두둥두아거리는 리듬. 우리 에일리언 도넛의 스킨이 야무지게 나와졌습니다. 총 무지개 큐브 삼만 개 컷! 자 바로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. 그렇지. 자 첫 번째 에일리언 도넛부터 갈게요. 에일리언 도넛부터. 에일리언 도넛. 어? 야 이게 바뀌었네. 얘네들 변신하는 게. 자 다음 차장님.
열차가 흔들리겠습니다.
어허, 이번에 컨셉에 맞게 홀리데이 익스프레스.
열차가 흔들리겠습니다.
그 다음에 별의 분노.
달의 분노를 느껴봐라.
우와! <laughs> 야 대박인데?
달의 분노를 느껴봐라.
자, 다시 변신. 자, 도넛이 바뀌죠. 그 다음에 열차 홀리데이 익스프레스 열차 컨셉.
열차가 흔들리겠습니다.
그 다음에 다시 한번 별의 분노.
별의 분노를 느껴봐라.
그렇지. <laughs>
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
이번 스킨 중에서는 이게 스타더스트가 효과가 제일 좀 화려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아 근데 님들 솔직히 얘 너무 귀여운데? <laughs> 아니 님들, 아니 얘 너무 귀엽지 않냐? 제가 봤을 때는 에일리언 도넛은 약간 여러분들이 좀 비선호할 수도 있지 않을까, 어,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야 근데 은근 여러분들 스타더스트를 데브시스터즈 편애하는 것 같지 않아요? 스타더스트 스킨들이 다야무죠. 지금 보면은 원래 기본도 그냥 개이쁜데 지금 보시면 밤하늘의 황금매 요 녀석도 진짜 처음 나왔을 때 진짜 사람들이 너무 이쁘다고 칭찬했고, 그 다음에 이 현위를 수놓은 별빛 요것도 너무 이뻐요. 예. 다른 전설들은 아 뭐 용과 드래곤은 나온 지 좀 얼마 안 됐다고 치는데 서리여왕은 왜 스킨이 아. 자, <laughs> 여러분들 오늘 보신 스킨들 중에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셨나요? 댓글로 많이 작성 부탁드리고요. 좋아요와 구독은 센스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빠위.